좌표 평면 위에 네 점 A, B, C, D를 꼭지점으로 하는 사각형 A, B, C, D의 변 A, B, B, C, C, D, D, A의 중점을 P, Q, R, S라고 하자. 자, X축이 있고 Y축이 있어. 근데 A점이 마이너스 일, 일, 이, 삼 여기가 A점이래. 마이너스 일, 삼. B점이 사 루트 이. 사 루트 이면 뭐와 뭐 사이지? 정수로 나타내면 오와 육 사이지.
오,
일, 이, 삼, 사, 오, 육. 오와 육 사이. 그리고 루트 삼은 일과 이 사이니까 여기네. 여기가 B 사 플러스 루트 이, 루트 삼 이런 나에 이 B야?
네.
여기 B 여기 있어. 여기 여기 B가. 그 다음에 C는 육 삼 여기 있다. 바로 육 삼. 여기 여기가 삼이니까 여기가 C가 육 삼 이렇게. D가 일 플러스 루트 일 플러스 루트 이는 일과 이 사이에 있지? 아니지. 이와 삼 사이. 이거 고개 끄덕였어. 여기 있잖아. 여기 여기에 사 루트 삼 어딨냐? 사 루트 삼. 사 루트 삼 얼마 정도 되냐?
어, 네.
오보다 더 크지? 여기 정도 있어. 여기가 어, D 일 플러스 루트 이, 사 플러스 루트 삼 이렇게 있다. A, B, C, D를 이쁘게 연결을 하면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이러지. 피큐알에스의 둘레의 길이를 구하여라 이랬어. 자, 에이비의 중점 연결하면 P, 에이비의 중점이 P, 그 다음에 씨디의 중점이 Q, 중점이 R, 중점이 S, P, Q, R, S 이러고 얘, 얘, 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야. 오케이? 그러면 내 말 한번 들어봐. 어떤 못생긴 사각형이 이렇게 있어. 예.
네.
자, 여기가 A, B, C인데 여기에 중점이 P고 여기 중점이 Q거든? 얘의 길이는 뭐니?
이분의 씨.
얘의 반이지?
네.
그러니까 얘의 길이, 왜? 이걸 뭐라고 하게?
중점연결.
그렇지. 삼각형의 중점 연결 정리. 얘의 중점과 얘의 중점을 연결하면 이 삼각형과 요 큰 삼각형이 뭐가 돼? 닮음이 되지? 이 대 일이 돼. 이 대 일이 돼. 그래서 이 대 일이 되고 얘들 두 개는 평행이 돼. 닮음이니까. 여기랑 여기랑 각이 같고 여기랑 여기랑 각이 같아. 이게 삼각형의 중점 연결 정리야.
삼각형의 중점 에이비의 중점 비씨의 중점 잡아서 연결하면 에이씨와 평행이고 에이씨의 반이 된다. 이게 중점 연결 정리야. 응. 그러면 이 길이가 에이씨의 반이야. 응? 피큐의 길이는 에이씨의 반. R 있고 S가 있어. 알에스도 에이씨의 반이지. 이해가냐? 에이씨가 얼마야?
에이씨요?
음, 에이씨.
칠.
에이씨가 칠이지. 여기가 육이고 와이와이 똑같잖아. 삼, 삼. 그러니까 육에서 마이너스 일 빼면 에이씨가 칠이야. 칠. 에이씨가 칠이니까 에이씨가 칠이니까 얘는 얼마? 이분의 칠.
이분의 칠.
얘도 이분의 칠. 그지? 예?
네.
그 다음에 비디는 뭐게? 비디.
이.
비디. 자, 여기 봐봐. 여기 얘가 지금 비디거든?
네.
비디, 비디의 반. 비디의 반. 이지 아니야.
항상.
그지? 비디는 뭐니?
B, D.
얘에서 얘 빼봐. 루트 이, 루트 이 없어지니까 삼의 제곱, 루트 구. 그냐?
네.
여기서 이거 빼봐. 아, 여기서 이걸 왜 빼냐? 여기서 이걸 빼봐.
사 제곱에 십육.
사 제곱이니까 플러스 십육 얼마야?
오.
오지. 오. 자, 얘가 오니까 얘는 얼마?
이분 오.
얘는 얼마?
이분 오.
어, 얘랑 얘랑 더하면 얼마? 얘랑 얘랑은 더하면 얼마?
칠.
칠. 그러므로 일 번은 얼마?
십이.
십이. 일 번 답 십이. 피큐알에스의 둘레 길이 십이. 그 다음에 피큐알에스의 넓이를 구하라 이랬다. 넓이. 피큐알에스의 넓이 구하라고 했는데 봐봐 봐봐. 넓이 구하려면 얘 피큐알에스는 뭐게? 평행사변형이지. 피큐알에스의 피비, 피비의 길이가 얼마니? 아, 피비래. 피큐의 길이가 얼마니?
이분의 칠.
이분의 칠이지. 자, 이분의 칠. 이분의 칠 곱하기 높이만 하면 돼. 이 평행사변형의 높이 뭐냐? 봐봐, 봐봐. 내 말 잘 들어봐. A하고 C하고 Y좌표가 같지?
네.
그러니까 P하고 Q는 Y좌표가 같겠냐?
네.
같아. 얘 Y좌표하고 얘 Y좌표하고 반이니까. 얘 Y좌표하고 얘 Y좌표하고 반이니까. 그렇지, 같지?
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A하고 C하고 Y좌표가 같으니까 여기 S하고 R하고는 Y좌표가 같겠냐?
네.
같아. 그러니까 여기의 높이는 누구의 반이겠냐? D와 B의, D와 B의 여기 사이에 거리 있지? Y좌표의 차이, 이거의 반이라고.
네.
너 알겠어? 다시 S의 Y좌표하고 P의 Y좌표의 차가 이 평행사변형의 높이인데 A, D의 Y좌표하고 B의 Y좌표의 차가 차의 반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얘 Y좌표하고 얘 Y좌표하고 차이하면 얼마야 이게?
사.
얘가 사야. 그럼 얘는 얼마야?
이.
이가 되지.
답 얼마? 칠. 칠. 넓이 칠이야.